찬송가 오백이십구 장, 온유한 주님의 음성 오백이십구 장입니다. 이렇게 찬송합니다.
온유한 주님의 음성 내 귀에 속삭이네. 내 마음 문을 두드리니 곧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사랑의 주 예수 친히 이 땅에 내려오사 문 밖에 서서 기다리니 참 놀라운 사랑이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이 부르는 음성 널 받아주시나니 회개한 내게 임하시어 끝까지 널 도우시네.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주님의 은혜를 받고 너 주를 영접하라. 마음 문 활짝 열어놓고 너 주님을 영접하라. 피하지 말라, 피하지 말라. 우리가 곁길로 피해도 맘속에 오시리. 심판날 당할 때 주님을 너 맞을 준비해. 맘속에 주님을 영접하라. 주 영접하라. 아멘. 오늘 할 말씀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 자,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자, 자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십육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그 독생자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받게 하신다. 이게 하나님이 베풀어 놓으신 구원의 체계입니다. 어, 결국 차원이 옮겨지는 거, 하나님 나라로 차원이 옮겨지는 거, 이게 이제 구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어떻게 사람 힘으로, 세상의 능력으로 차원을 옮길 수 있겠어요? 차원을 옮길 수 없습니다.
사람이 지금 우주로 가는 시대죠. 그죠? 뭐 뉴스에 보면 어, 개인 어, 우주 여행 이런 것까지 뉴스에 나오잖아요. 왕 우주선을 타고 우주까지 올라갔다가 우주선 옛날에는 한번 그 올라가면 올라갔다가 나중에 떨어질 때 어떻게 돼요? 바다 같은 데 떨어지고 회수하면 다행이고 회수 못하면 그냥 버리는 거죠. 근데 지금은 어때요? 올라갔다가 그 우주선이 그대로 다시 착륙을 합니다. 우리나라로. 새 지구로. 그러니까 대단한 기술이죠. 그것도 다시 재진입해서 다시 착륙한다. 이것도 엄청난 기술인데 그런 시대까지 지금 왔어요. 개인이 지금 우주여행을 갔다가 온단 말이죠. 자, 그러나 그건 뭐예요? 어디까지나 지구 차원이라는 거예요. 대단해 보여도 지구 차원입니다. 차원을 달리한다. 육적인 차원, 지구적 차원에서 영적인 차원으로 옮겨간다. 이것은 인간의 영역에서는 불가능한 것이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이 그 불가능한 것을 가능이 되도록 가장 쉽게 만드신 방법이 믿음이다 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어떻게 돼요? 차원을 옮겨갈 수 있다. 이게 하나님이 만드신 구원책이에요. 엄청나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다 라고 이제 가르쳐 주셨다고 한다면 오늘은 이제 그 이야기의 후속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믿음을 갖게 되어지면 결과가 어떻게 되냐는 거예요. 결론부터 미리 말씀드리면 나뉜다. 이게 결론입니다. 믿음, 믿는다라고 하게 되어지면 나뉩니다. 믿는 사람과 믿지 아니하는 사람으로 나뉘어요. 정말 믿은 사람과 믿은 척한 사람과 나뉘어요. 나뉠 수밖에 없어요. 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내 안에 들어오는 사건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십칠 절에 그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본심은 뭐예요? 자기 아들을 보내서 세상에 구원받게 하려고 하시는 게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그건 우리가 의심할 필요가 없어요. 그죠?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구원의 하나님이시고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본심을 가지고 자기 아들을 보내셨을 때는 원래 목적이 뭐예요? 구원하려고 보내신 거란 말이에요. 근데 문제는 그 뒤에 우리가 이제 믿음을 갖게 되어졌을 때 나타나는 당연한 결과가 문제인 거예요. 십팔 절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그렇죠. 예수님을 믿으면 심판을 받지 않아요. 심판을 받지 않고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차원을 옮겨갈 수 있어요. 구원받을 수 있어요. 그러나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여기 이제 요한복음 기자가 강조하죠. 야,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나님의 독생자다라고 하는데도 안 믿냐.
요한복음 기자 입장에서는 이해가 돼야 안 돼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밝혔지 않냐 미리. 하나님의 독생자라고 밝혔지 않냐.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밝혔지 않냐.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러는데도 안 믿냐라고 하는 거죠. 자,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다. 할렐루야. 믿으니까 어떻게 돼요? 복음이 내 안에 들어오고 진리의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고 그 말씀대로 자꾸 살고 싶어지고 그 말씀대로 못 살면 좀 괴롭고 그 말씀대로 못 살면 하나님 앞에 면목이 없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믿은 사람의 결과라는 거예요. 그런데 안 믿는 사람들은 의도적으로 안 믿는 것이라는 거예요. 겉으로 믿는 척 해도 속에 안 믿는 거 하나님이 아세요, 모르세요? 아신단 말이에요. 믿는 척하면 우리는 속일 수 있어요. 믿는 척하면 우리 보기에는 저 사람 믿음 좋아 보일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보실 때는 다 알아요, 몰라요? 다 아신단 말이죠. 지난 시간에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다? 사람의 속을, 모든 사람의 속을 다 아신다 그랬단 말이죠. 그러니까 믿는다 안 믿는다는 정확하게 주님이 아세요. 자, 그러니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독생자이시다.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분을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분을 믿으면 우리는 차원이 달라진다. 그분은 빛이시다. 우리 안에 모든 것을 다 비춘다. 우리를 다 아신다. 이미 복음을 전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을 믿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은 벌써 그 심령이 심판받은 심령이나 마찬가지다. 그 얘기예요. 자, 십구 절. 그 정죄는 이것이니. 그러면 안 믿는다라고 했을 때 그 정죄가 뭐냐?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다. 그랬어요. 이거하고 똑같아요. 자, 조금 있다가 방에 불 켤 거야 라고 얘기해 주는 거예요. 지금 깜깜해요. 방 안이 깜깜해요. 근데 조금 있으면 이제 킨다, 스위치 켠다, 방 불 켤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두 가지 반응이 있겠죠. 자기 방을 잘 깨끗하게 늘 언제나 정리정돈 해놓은 사람, 그 사람은 불 킨다 그러면 어때요? 환영하죠. 속으로 그럴 거 아닙니까? 내가 얼마나 깨끗하게 정리해 놓은지 한번 봐봐. 내가 얼마나 늘 언제나 평상시에 이렇게 하고 다니는지 한번 봐봐. 속으로 그럴 거 아니에요. 불이 딱 켜지는 순간 어때요? 사람들이 <gasps> 와, 방을 이렇게 깔끔하게 하고 다녀? 지금 내가 갑자기 찾아와서 지금 불 킨다 그런 건데 세상에 평상시에도 이렇게 하고 다니는 거야? 와, 너 대단하다. 그런 일들이 벌어지겠죠. 근데 평상시에 방을 막 어지럽히고 다니고 정리정돈 잘 안 하던 사람, 이런 사람인데 갑자기 친구가 찾아와서 자 이제 불 킨다 그러면 어떨까요? 어디 이불 속에 들어가서 숨고 싶겠죠. 그죠? 불 안 켰으면 좋겠죠.
빛으로 오지 않는 사람은 이 심리라는 거예요. 자, 문제는 뭐냐면 인간은 누구나 방을 깨끗하게 하는 존재예요, 더러운 존재예요? 인간은 누구나 다 더러운 존재란 말이에요. 죄된 존재란 말이죠. 그런데 주님이 빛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자, 주님의 그 빛된 속성을 우리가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분은 원래 빛이시란 말이죠. 그분이 원래 빛이시니까 그분이 내게 찾아오시는 순간 내가 그분을 맞이한다라고 믿는다라고 딱 마음을 먹는 순간 나는 무슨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분 앞에 다 드러날 거다, 어차피. 그분 앞에 어차피 빛이시기, 그분은 어차피 빛이시기 때문에 내가 빛 대신 그분을 내가 받아들입니다 라고 하는 순간 그분의 빛이 들어오면 내 모든 행위는 다 어떻게 된다? 드러나게 돼 있다. 어쩔 수 없다. 그러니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아, 그분이 빛이시고 그분이 은혜의 주님이시고 그분은 선하신 주님이기 때문에 빛을 가지고 내 더러운 것들을 다 비춰서 내 더러운 것들이 다 드러나도 그분이 나를 어떻게 하신다? 용서하신다. 할렐루야. 그분이 나를 받아주신다. 그리고 그분이 빛을 계속 비추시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뭔가 부끄럽고 내가 스스로 뭔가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겠다. 주님이 빛으로 내게 비춰주신 사건이 얼마나 은혜냐. 안 비춰주셨으면 나는 늘 언제나 캄캄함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주님이 비치셔서 그분이 나를 빛으로 비춰주셔서 내가 환한 세상을 맞이한 게 얼마나 감사하냐. 그러니 그것이 감사해서라도 내 지금 드러난 더러운 죄들을 하나씩 하나씩 버리면서 믿음으로 살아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주님이 빛이시면서 주님이 선하신 분이시고 주님이 용서의 주님이시고 주님은 은혜의 주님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의지하고 기대게 되어져서 내 더러운 것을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그분의 빛되심, 그분의 선하심을 먼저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근데 주님이 빛이시다, 주님이 선하시다, 이걸 먼저 생각하기보다는 자기가 우선인 사람이 있어요. 어, 나 이거 빨리 더러, 더러운 거 드러나면 안 되는데. 어우, 나 이거, 이거 사람들 앞에서 이 죄 지은 거 이거 드러나면 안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은 빛을 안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 사람은 그냥 무슨 길을 선택하죠? 어둠 속에서 사는 삶을 그냥 선택한단 말이죠. 겉으로는 사람들에게 나 예수 믿어. 난 주님을 믿어. 난 회개도 했어. 난 눈물도 흘렸어. 다 해요.
그러나 그 사람의 삶을 보면 무슨 삶을 사는 거예요? 어둠 속에서 사는 거예요. 자기가 드러날까? 자기의 어떤 부끄러운 모습이 드러날까? 어, 이거 보이면 안 되는데, 이거 사람들이 알면 안 되는데, 이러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 보는 데서는 정직한 척, 보는 데서는 믿는 척 하지만 보지 않는 데서는 어떻게 돼요? 믿지 않는 삶이 나온단 말이죠. 자꾸 숨기고 거짓말하고 어둠 속에 살고 자기의 어떤 뭔가를 오픈을 하지 않고 그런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거는 믿는 척 하는 거예요. 문제는 우리는 그렇게 해서 교묘하게 속일 수 있어요. 사람들끼리는 속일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이 아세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오래 지나면 숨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연세 드신 분들이 제가 이렇게 보니까 특징이 나타나요. 점점 점점 이제 노인이 되실수록 깔끔해지시지를 못해요. 제가 이제 무시해서 그런 게 아니라 왜 그럴까요? 힘들어요. 깔끔해지려면 내가 열심히 열심히 힘을 써서 애를 써서 노력을 해야 돼요. 다른 시간 사람보다 조금 더 일찍 일어나야 되죠. 미리서부터 씻어야 되죠. 미리서부터 화장해야 되죠. 미리서부터 치워야 되죠. 그거 여러분 힘드는 일입니다. 그죠? 젊을 때는 그게 돼요. 근데 연세가 점점 점점 드실수록 머리맡에 지저분해져요. 머리맡에 약봉지들이 많아져요. 왜일까요? 힘들거든요, 이게. 옛날 같으면 약봉지 서랍이 어디인지 딱 정해져 있어요. 그 서랍까지 가요. 거기다가 서, 서랍에다가 무슨 약, 무슨 약, 무슨 약 정리해서 넣습니다. 젊을 때는 그게 되죠. 근데 지금 내 몸이 지금 힘들고 무겁고 지쳐 있는데 언제 거기까지 가서 약봉지를 정리해서 넣겠어요? 그냥 편하게 아유 힘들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머리맡에 가까운 데 두죠. 주변에, 머리맡에 주변에 약봉지들이 이렇게 많아져요. 어른들이 되시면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요, 옛날에 내가 죄를 자꾸 숨기던 거, 내가 자꾸 거짓말하면서 살짝살짝 숨기던 거, 그거 어떻게 해요? 힘써야 돼요. 노력해야 돼요. 애써야 됩니다. 그래야 숨길 수 있어요. 근데 시간이 점점점 지나면요, 그럴 수가 없어요. 드러나게 돼 있어요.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그 나이가 들어도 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오래 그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의 행동 습성이나 이런 것들을 파악하게 되고 이런 게 드러나게 돼 있는데 우리 속 사람을 훤히 다 들여다보고 계신 주님께서 모르실까요? 다 아시죠.
그러니까 믿음의 결과는 뭐냐면 자연스럽게 나뉜다는 거예요. 빛을 받아들인 사람은 빛 앞으로 가서 주님 제가 이렇습니다. 주님 제가 이렇게 부족합니다. 그러나 빛을 비춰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둠 같은 인생에게 빛을 비춰주셔서 감사하고, 그게 감사해서라도 빛을 비춰주시는 그 모습 속에서 내게 발견되어지는 그 더러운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주님의 이름으로 믿음으로 내가 이것을 성결하게 하겠습니다. 자꾸 치우겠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삶으로 주님 앞에 살아드리겠습니다. 그게 정상이죠. 근데 안 받아들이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냥 어둠 속에서 산단 말이죠. 자, 이십일 절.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그렇죠. 빛이 내게 비쳤어요. 어차피 빛이 비친 거예요. 하나님 안에 나는 있는 거예요. 그 안에서 내가 행하는데 뭘 숨길 게 있겠어요? 하나님, 저는 어차피 더럽습니다. 하나님, 저는 어차피 이런 게 부족합니다. 그러나 그 빛이 내게 비쳤으니까, 이게 더러운 거다라고 알려주셨으니까 나는 이것을 주 안에서 버립니다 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선택하지 않는 사람은 끝까지 어떻게 돼요? 어둠 속에서 숨길 수 있는 것처럼 착각하고 살아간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나뉘어요. 믿은 사람과 믿지 아니한 사람은 나뉠 수밖에 없습니다. 믿은 사람과 믿은 척한 사람은 나뉠 수밖에 없어요. 어둠 속에서 살아간다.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미리 밝혔는데도 불구하고 빛 대신 주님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 사람은 뭐예요? 이미 심판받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기서 조금 좀 떵떵거리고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영원한 생명의 시간 속을 어둠 속에서 산다. 이것만큼 불쌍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여기서는 조금 넓은 집에 살고, 여기서는 조금 잘 살고, 여기서는 조금 남들 보기에 부럽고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람의 속은 뭐예요? 어둠 속에서 사는 거예요. 그게 이미 어떻게 보면 심판받은 삶이에요. 거기서 조금만 딱 지나면, 시간이 딱 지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빛 가운데서 사는 게 아니라 영원한 시간을 어둠 속에서 사는 거예요. 이미 어둠 속에서 살고 시간 조금만 지나면 어둠 속에서 영원히 살고, 불쌍한 인생이에요. 불쌍한 인생. 나뉜단 말이에요. 그렇게. 자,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믿음의 결과는 이렇다. 구원이냐 심판이냐 나뉠 수밖에 없다. 하나님의 본심은 다 구원받기를 원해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시지만 믿음의 결과는 어쩔 수 없이 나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빛으로 나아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리 안에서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빛이십니다. 그 빛 안에서 그 빛 가운데 그 빛의 선하심을 믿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온유한 주님의 음성, 빛 되신 주님, 그분은 우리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원래 가지신 속성이 빛이시라 우리를 비추실 수밖에 없고 그 빛 앞에 우리를 노출시키면 결국 우리의 어두움은 드러날 수밖에 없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내가 그 주님을 믿는다고, 내가 그 주님을 영접한다고, 내가 그 주님을 받아들인다고 고백했을 때 우리의 더러운 것들도 다 드러날 것을 각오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선하신 주님이시고 용서의 주님이시고 사랑의 주님이시고 은혜의 주님이시라고 하는 것을 믿었기에 그 빛 앞에 나의 더러움을 노출시킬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그 빛이 비춰진 은혜를 입었으니 은혜에 합당하게 주님의 자녀된 삶에 걸맞게 점점점 더 거룩해지고 점점점 더 깨끗한 삶을 추구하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 빛 되신 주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주님의 자녀가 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늘 언제나 우리는 부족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을 추구하고 깨끗하고 성결한 삶을 추구하는 것은 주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내가 믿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대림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 진리 안에서, 빛 안에서, 빛 되신 주님의 선하심에 기대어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시고 어두움을 살아가는 불쌍한 인생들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우리 기도할 때 주님, 빛 되신 주님의 자녀들답게 거룩하게 깨끗하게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